그 예천에 그 중국집 그 촬영하러 가는데, 예, 저 혼자 가는데 그때 그 말씀하셨던 추천집이 어디셨습니까?
네. 중국집. 한성, 제가 금방 전화 드릴게요, 다시.
예, 알겠습니다.
네네.
전화 주신답니다. 깜짝 출연되시겠습니다. 잠시 후 카톡으로 블로그 설명까지 보내주셨는데요. 참고로 강보구미님이 우리 큐빅 동지님이십니다. 목소리 출연 감사하고요. 이제 가볼까요? 자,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우리 큐빅 회원님들께서 추천을 해주신 곳입니다. 예천의 맛고을에 나와 있는데 매운면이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나와 봤거든요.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한남식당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어머니, 매운면 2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메뉴판은 정지하고 보시는 거 알고 계시죠? 40년이 다 되어가는 가게답게 앉아 계신 손님들의 연세가 40년 정도의 단골 분위기였습니다. 물론 젊은 사람들도 좋아합니다. 캬, 이 정도 칼질이면 장인이시죠. 가장 먼저 아주 강한 불에 고기부터 볶으셨는데요. 고기가 볶아지는 맛있는 소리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고기를 포함한 각종 재료를 넣은 후에 소스가 완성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맛있게 삶은 면을 올리고 그 위에 주방장께서 장인의 정신으로 만드신 특제 소스를 올립니다. 모락모락 뜨끈뜨끈한 김이 보이시죠? 여러분도 맛이 느껴지시나요? 구독하고 보는 거지? 아, 지금 옆에 다른 분들이 매운면 드시거든요. 보고 있는데 진짜 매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갑자기 땀이 막 나려고 하고 그 느낌 아시죠? 막 입에 침이 고이는 느낌. 일단 그러면 물을 한 잔 따로 놓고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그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드디어 매운면이 등장했습니다. 매운면을 두 손으로 공손히 받아서 앞에 내려놓고요. 딱 보기만 해도 기대가 됩니다. 일단 비비비비 비벼주시고 오늘 준비한 음식 바로 이것이 매운면입니다. 와우. 홍합도 들어가 있고, 이게 근데 봤을 때는 그렇게 매워 보이진 않습니다. 막. 근데 향은 매운 향이 좀 와요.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거는 면이 지금 쫀득쫀득해요. 지금 양념들이 쫀득쫀득해서 면치기 같은 건 못합니다. 그렇게 맵진 않아요. 전 매운 걸 못 먹어서 걱정했었는데 다행입니다. 우리 예천에 계신 구독자들께서 왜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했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난 이 소세지 넣어주신 게 마음에 든다. 제가 좋아하는 소세지. 구독하고 보는 거지? 소스의 농도가요, 탕수육 소스의 농도하고 비슷한 그런 느낌이네요. 그 중국집에서 맛보지 못한 그런 맛이에요. 저 진짜 처음 먹어보거든요. 매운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전혀 맵지 않게 느껴질 것 같아요. 즉석에서 볶으셔서 와, 안에 있는 뭐 야채들하고 굉장히 신선하고 탱글탱글 살아있습니다. 이 쟁반짜장의 이 짬뽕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맵긴 안 매운데 그래도 땀은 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면은 뽑아서 쓰는 면입니다. 주방에 계신 아버님 보니까 수타면 하면은 체력이 딸리실 것 같아요. 연세가 꽤 있으시고요. 괜찮네. 아, 곱게 먹는다고 먹었는데.
많이 놀랬죠?
그거밖에 안 보이던데 <laughs> 두 개 묻었습니다 심지어.
아, 진짜 곱게 먹는다고 먹었는데 이러면 세탁소 또 가야 되거든. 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한남식당 예천 매운면 강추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와서 드셔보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